다른 분들이 여기 츠케멘이 맛있다고 다들 홍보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가는 길에 츠케멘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이 집이고요. 여기가 아침 6시까지 연다고 해요. 그래서 술 먹고 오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오기 전에 설명을 듣고 왔는데 처음에 양을 선택하시고 토핑을 선택하면 된대요. 맵기 정도를 선택하시면 된대요. 저는 15단계로 했고 토핑은 무조건 계란 얹어서 먹으라고 하셔서 계란 하나 추가했습니다. 나왔는데 무조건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계란부터 하나. 이게 차가운 츠케멘이래요. 담가서 5단계인데 좀 매운데요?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것 같아요. 고기랑 해서
熱盛ってできる？
와, 15단계도 맵습니다. 그래도 여름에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시원한 게 맛있습니다. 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매운데 중독성 있네요, 이거. 먹다 보니까 약간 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아요. 그나마 비슷한 맛을 찾자면 비빔국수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다 먹고 나왔고요. 12,000원 정도 나왔어요. 생각보다는 좀 저렴하고 맛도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벽 3시인데 얼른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